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삼백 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데이터로 삼백 분 모두 총 월 삼백오십만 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일 대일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일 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파워볼 시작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시작 자금이 천만 원 이하라면 결국에는 제대로 된 방법을 통해서 금주하고 똑바로 알아보고 접근해야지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한 조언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려 합니다. 천만 원 이하도 당연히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만 제대로만 알아보고 진행하신다면 훨씬 더 수익을 늘리고 손해를 줄여갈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다들 시드머니 출발 금액 얼마 정도 상향선으로 설정하시고 접근하시나요? 물론 다양하게 설정해서 들어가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적지 않은 금액을 가지고서 더 큰 수익을 제대로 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만일 출발하는 금액이 천만 원 이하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부분은 바로 다름 아닌 금액을 여유자금을 두고서 투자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시작이라면 모두 다 천만 원으로 투자를 하라는 게 아니고 팔백만 원 정도로 가지고 가셔서 나중을 위해서 이백을 남겨두던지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가지고 있는 금액의 팔십 퍼센트만 사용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더 큰 손해가 나왔을 적에 어떻게 그 부분을 커버를 할 수 있을지 감당이 안 돼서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더 큰 손해액을 생각을 하기는 싫지만 그래도 생각을 하시고 대비를 해서 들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지 말아야 하는 것, 마틴 배팅이 되겠습니다. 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알려드리자면 자금이 적으면 적을수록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은 생각보다는 적어지기는 합니다. 반대로 자금이 많으면 하지 말아야 하는 게 많아지죠. 왜냐? 늘상 말씀을 드리듯이 잃은 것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이 조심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드머니를 적게 가지고 가신다면 제일 먼저는 마틴은 무리 있게 굳이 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초반 수익을 잡아가기 위해서 하루에 총 세 번 정도 이상의 업지 정도까지는 괜찮으니 너무 무리만 하지 않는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하는 것은 바로 후반부로 들어가기 전에 수익이 만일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패스하거나 그날 게임을 마무리하는 것은 당연히 너무 억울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이 다름 아닌 소액으로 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수익을 조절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처럼 알아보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 아무래도 언제 얼마큼의 수익이 날 수 있을지는 예상을 할 수 없지만 문제는 제대로 된 수익이 잘 나오지 못했다면 그만큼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일 수익이 지금 후반부로 접근하기 바로 이전인데도 불구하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빠르게 대처법으로 소액으로 줄여가실 것을 권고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은 목표 금액을 설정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소액으로 시드머니를 가지고 가게 된다면 목표 금액을 얼마로 설정하는 것이 현실적일까요? 일반적으로는 뭐 몇 배 몇 배 하시겠지만 보통은 세 배 이상 하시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으로 접근을 하실 적에 제일 주된 포인트는 바로 너무 무리를 하지 않는 겁니다. 무리하는 시간이 늘어나기 시작한다면 그것을 커버하기는 너무 어려울 수 있으니 부디 잘 생각하시고 천만 원 아래로 투자 시작하신다면 현명한 방법 따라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